굉장히 이제 우려된 측면이 저는 한 두 가지 있다고 보는데, 일단 민주당이 이 강성 초선, 처럼회 의원에서 지금 휘둘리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 아까 헌법 가치 예견 내부 토론에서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것을 뭐 징계하는 개념으로 생각해야 한다고 그러는데, 징계 개념 생각하면 왜 탄핵과 징계가 따로 있는 거예요? 그러면 앞으로는 검사와 관련해서 징계 사유가 있으면 다 민주당으로 보내야 합니까? 민주당에 보내서 민주당에 탄핵을 해야 돼요? 그건 말이 안 되는 생각을, 말을 안 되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특히 김용민, 민형배, 김의겸 의원인데 이 중에서 김용민 의원은 율사 출신 아닙니까?
예.
율사 출신이 탄핵 사유돼서 잘 모르던지 공부를 안 해서, 아니면 그거와 상관없이 그냥 보복적인 차원에서 하든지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고, 그다음에 이원석 총장이 얘기한 것처럼 제일 걱정되는 게 뭐냐면 지금 이재명 대표에 대한 대북송금 성남FC 백현동 수사하고 있잖아요.
예.
이게 만약에 수사가 아니고 재판하고 있잖아요. 재판 가다가 이게 불리하게 돌아가면 또 재판부를 또 탄핵할지도 모른다는 의구심이 들어요. 그러면 이 재판은 완전히 정말 뭐 6개월 이상 뒤로 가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러한 탄핵 자체를 남용하는 것이, 탄핵 일단 해놓고 나중에 뭐 기각되면 뭐 후폭풍 그런 얘기 하지만 그게 아니고 목전에 있는 어떤 이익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.